만약 외도의 증거가 있다면 먼저 상간자 소송을 하시라고 조언드립니다. 소송을 통해 배우자와 상간자의 관계를 명확히 끊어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송 과정에서 발생하는 심리적, 경제적, 그리고 사회적 압박이 두 사람의 관계에 큰 균열을 일으키기 때문인데요. 안녕하세요. 법률의 정원 이혼 전문 권민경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주제, 바로 배우자가 바람을 피웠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배우자의 외도 사실을 알게 된 순간 심리적으로 큰 충격을 받으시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막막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런 상황에서 감정적으로 반응하기보다는 체계적으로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변호사님, 배우자가 바람을 피웠을 때 당장 이혼부터 해야 할까요?
저는 이런 질문을 하시는 의뢰인들에게 이혼 여부는 천천히 고민하시되 만약 외도의 증거가 있다면 먼저 상간자 소송을 하시라고 조언드립니다. 왜냐하면 배우자와 상간자 사이의 관계를 확실히 정리하지 않으면 부정행위가 반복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배우자가 다시는 만나지 않겠다는 각서를 쓰고 용서를 구했음에도 상간자와 다시 관계를 이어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또한 상간자 역시 다시는 만나지 않겠다는 합의서를 작성했더라도 금전적 손실이나 법적 책임을 지지 않는 경우 관계를 지속하는 사례가 많습니다. 따라서 결혼 생활을 유지할 의사가 있다면 상간자 소송을 통해 배우자와 상간자의 관계를 명확히 끊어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단순히 금전적 보상을 받는 차원을 넘어서 상간자와 배우자의 관계를 종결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상간자 소송을 하면 배우자와 상간자의 관계를 끊어놓을 수 있다고 했는데요. 왜 그런가요?
상간자 소송을 통해 배우자와 상간자의 관계를 끊어낼 수 있는 이유는 소송 과정에서 발생하는 심리적, 경제적, 그리고 사회적 압박이 두 사람의 관계에 큰 균열을 일으키기 때문인데요. 우선 상간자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건 자신의 부정행위가 가족이나 직장에 알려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간자는 소장이 집이나 회사로 전달될 수 있다는 것에 큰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이런 상황이 되면 상간자는 자신의 잘못된 선택을 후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소송 과정에서 배우자와 상간자 사이에 갈등이 발생하는 것이 일반적인데요. 상간자는 손해배상액을 줄이기 위해 배우자에게 책임을 떠넘기려고 하고, 배우자는 가정을 지키거나 자신의 잘못을 줄이기 위해 모든 책임을 상간자에게 전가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배우자는 상간자가 먼저 유혹했다는 주장을 하고 상간자는 배우자가 이미 이혼했다고 했다, 또는 부인과 관계가 좋지 않아 별거 중이고 곧 관계를 정리할 거라고 속였다라고 주장을 하며 자신이 오히려 피해자라고 주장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서로를 탓하고 비난하면서 갈등이 심화되고 결국 관계가 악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처럼 소송은 단순히 법적 책임을 묻는 절차를 넘어서 배우자와 상간자의 부적절한 관계를 근본적으로 파탄에 이르게 하는 중요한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경제적인 압박 역시 상간자와 배우자의 관계를 흔드는 주요 요인 중 하나인데요. 상간자는 소송 결과에 따라 수천만 원에 달하는 손해배상을 부담해야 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심리적, 재정적 부담을 크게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경제적 압박은 상간자와 배우자 사이의 갈등을 더욱 심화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결국 상간자 소송은 단순히 금전적 배상을 받는 것을 넘어 상간자와 배우자가 서로를 비난하며 책임을 떠넘기는 과정에서 관계가 근본적으로 파탄에 이르게 하는 강력한 법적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상간자 소송을 하면 얼마나 받을 수 있나요?
상간자 소송에서 받을 수 있는 위자료 금액은 구체적인 사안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법원은 배우자와 상간자의 부정행위 기간, 정도, 피해자가 입은 정신적 고통, 혼인관계에 미친 영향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위자료 금액을 산정하는데요. 통상 위자료는 약 3천만 원 이내에서 결정됩니다. 오늘은 배우자의 외도를 알게 되었을 때 이혼보다 상간자 소송을 먼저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혼은 인생의 중요한 결정인 만큼 감정적으로 서두르지 마시고 법적으로 차근차근 준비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